GED 시험 완전 정복, 구조, 점수, 합격 기준, 전략까지 한 번에 분석. GED는 미국과 일부 국제 커리큘럼을 대체할 수 있는 고등학교 졸업 자격 시험입니다. 특히 미국 내 고등학교 졸업 인증, 해외 대학 입시 또는 대입 검정고시 대체용으로 활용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GED 시험의 구조, 점수 해석, 합격 기준, 그리고 실제 응시자들이 자주 묻는 전략적인 준비법까지 차근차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GED란 무엇인가? GED는 General Educational Development의 약자로 고등학교 졸업과 동등한 자격을 증명하는 시험입니다. 미국 전역과 일부 국가에서 공식 학력 인증으로 인정되며 일부 미국, 캐나다 대학, 국제대학교의 영국 파운데이션, 호주 대학 등에서도 GED 점수로 입학 지원이 가능합니다. 2. 시험 영역. GED는 총 4개 섹션으로 구성됩니다. 시험 영역 내용, 시험 시간, Reasoning through Language Arts, RLA 독해, 문법, 에세이 쓰기 150분, Mathematical Reasoning 수학 개념, 계산 문제 해결 115분, Science 물리, 화학, 생물, 데이터 해석 90분, Social Studies 역사, 경제, 지리, 정치체제 70분. 모든 섹션은 컴퓨터 기반 CBT로 시행되며 선택형, 단답형, Essay Extended Response 형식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3. 점수 구조. 각 과목 점수 100점, 200점. 과목별 최소 145점 이상 합격 기준 패스. 165점 이상 College Ready 대학 준비 수준. 175점 이상 College Ready Credit 대학 학점 인정 가능 수준. 점수 구간 등급 의미 0144점 Not pass 불합격. 145164점 pass 고졸 인증 수준. 05174점 College Ready 대학 입학 준비 가능. 725 200점 College Ready Credit 일부 학점 대체 가능. 4. 실제 점수 예시 및 해석. RLA 165점 독해력 문장 구성 에세이 합격 수준. Math 105점 기본 수학 능력 통과. Science 178점 대학생 수준의 과학 개념과 데이터 해석. Social Studies 175점 최소 기준으로 통과. 평균 160점 이상이면 대부분의 국내 국외 대학 입학 요건 충족 가능. 5. 시험 전략 어떻게 준비할까? 1. 과목별 기출 분석 기반 학습. RLA 지문구조 분석, 주제 추론 논리 흐름 훈련. Math 계산기 사용법, 방정식, 함수, 도표 해석. Science 기초 개념보다 자료 분석 중심 문제 풀이. Social Studies 지문 기반 역사 경제 상황 해석. T 모의고사 루틴. GED는 CBT이므로 실제 시험 인터페이스 적응이 중요합니다. 타이머 사용, 컴퓨터 화면 넘기기, drag drop 유형 연습 등 실전 감각을 키워야 점수 오차를 줄일 수 있습니다. 3. Essay Extended Response 전략. 45분 내 글쓰기. 정보 제시 문단 23개 주장 정리. 글의 구조, 문법 정확성, 주장 논리성을 평가. 이응계 GED 점수가 활용되는 곳. 미국, 캐나다 일부 대학교 입학 지원 가능. GED TOEFL IELTS 요합. 한국 대입 검정고시 대체로 인정되지 않음. 한국 입시에는 부적합. 영국, 호주 등 파운데이션 진학 시 GED 사용 가능.
미국 군 입대, 직장 취업 자격 등에서 고졸 인증으로 사용. 7. 캠벨 아카데미 GED 대비 수업 안내. 캠벨 아카데미에서는 각 섹션별 기출 기반 1대1 수업, 온라인 시험 훈련용 CBT 모의고사, 에세이 첨삭 채점 기준 피드백 제공, 실전 모의고사 시험센터 등록 컨설팅까지 전문적인 GED 대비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GED는 쉬운 시험이 아니라 성인도 실패할 수 있는 고졸 수준 시험입니다. 특히 시간 관리, 자료 해석, 논리력 훈련이 필수이며 시험 구조와 채점 기준을 정확히 이해해야 칼리지 레디 점수 165점 이상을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